안녕하세요. 골때리는 TV입니다. 오늘은 곧 있을 FC 불나방 대 FC 액셔니스타의 대결을 같이 예측해보려 합니다. 과연 불나방팀은 이대로 탈락할까요? 그럼 시작!
구독 꾹!
골때녀 시즌1 우승을 하고 6개월을 기다린 불나방팀. 이번 경기에서 액셔니스타에게 진다면 탈락입니다. 저번 개막전 경기인 구척장신과의 대결에서 박선영 선수의 실력이 좋은 것은 보였으나 팀원 전체가 실력이 골때녀 시즌1 때보다 많이 좋아지지는 않았다는 팬분들의 평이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선수들 개개인 실력이 전보다 조금 좋아졌다고 느끼긴 했습니다. 그래도 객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구척장신에게 불나방이 1대 0으로 패배하였습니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전에 하위리그전에서 액셔니스타가 구척장신을 상대로 2대1로 승리하였습니다. 하위리그 결과만 봤을 때 지금 액셔니스타가 전체 1위 팀입니다. 그래서 저번 경기 때보다 FC 불나방이 승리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번 경기 때 아쉬웠던 것은 박선영 선수가 골 찬스를 만들면 그 찬스를 서동주 선수나 조하나 선수가 만들어서 골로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또는 박선영 선수에게 공을 배급해서 골로 연결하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이 방법이 통한다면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변수가 있습니다. 노력으로 철벽 방어를 하셨던 김재호 선수가 빠지고 최윤영 선수가 수비수 역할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불나방에게 기회가 생길 수 있어서 골이 나올 수도 있겠죠? 아마 액셔니스타 입장에서 보면 액셔니스타는 공격수인 최여진, 정혜인 선수가 강력합니다. 게다가 이혜정 선수의 헤딩골도 만만치 않죠. 대충 수비하다가 다 뚫립니다. 정말 경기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타로 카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불나방 카드입니다. 타로의 첫 번째 카드. 새로운 출발을 나타낸다. 자신을 알아가는 여행을 시작하라는 뜻이다. 정방향, 어리석음, 열망, 과소비, 흥분, 광란, 천진난만한 새롭게 시작하는 액셔니스타 카드입니다. 젊은이가 양손에 오각별을 들고 춤을 추고 있으며 오각별은 넘어진 팔 모양의 끝없는 끈으로 연결되어 있다. 정방향, 기쁨, 유희 등과 관련된 카드. 하지만 쓴 소식을 의미할 수도 있다는 견해도 있다. 타로는 재미일 뿐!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어느 팀이 이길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뿅!